조은석 특별검사팀은 12.3 불법계엄 사건과 관련된 평양 무인기 투입 의혹의 당사자인 김용대 드론작전사령관을 피의자 신분으로 소환했다. 김 사령관은 1992년 육군사관학교를 48기로 임관한 뒤 2019년 장군으로 진급했다. 방위사업청 헬기사업부장, 제2작전사령부 작전계획차장 등을 역임했고 서울대 국가정책과정과 국방대학교, 육군대학 등에서 군사교육을 수료한 인물이다. 2024년 5월에는 국내 최초의 합동드론 부대가 창설되면서 제2대 드론작전사령관에 임명됐다. 특검은 윤석열 전 대통령이 작년 10월 비상계엄 조작의 명분을 만들기 위해 김 사령관에게 평양 무인기 투입을 직접 지시했다는 현역 장교의 녹취록을 확보했다고 밝혔다. 하지만 김 사령관은 대통령의 직접 지시라는 녹취는 사실이 아니다라고 주장했다. 압수수색 과정에서 김 사령관의 사무실 컴퓨터에서는 유서가 발견됐으나 현재 신변에는 이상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다. 그는 북한의 오물풍선 대응을 명분으로 드론을 이용해 6차례 이상 무인기를 북한에 투입한 사실을 뒤늦게 인정했다. 다만 작전의 책임 소재를 합참으로 떠넘기는 듯한 태도를 보이며 비판을 받고 있다.